안녕하세요, 동영이라. 어, 여기 폐가가 왔는데요.
폐가 안 돼요.
폐가 아니라.
이거 천 원, 이거 천 원이 이상한 거고요.
아이고.
어? 이거 우리가 이거 사는데?
어? 이게 왜 있어? 이거 폐기한 지 오늘 폐가가 됐대요. 어젠가 오늘인가? 지금네.
이거 한 달 전이라는데?
한 달 전이야? 한 달인데 왜 이렇게 세련됐어?
아, 한 달 전은 아닌데 한 십 일? 아니, 오 일, 아니, 열흘 됐다.
열흘?
십 일 됐다.
십 일?
어, 여기 이름이 있네요. 네.
여기.
이름이 이제 사진 도시 이름 똑같은데? <laughs> 이름이 한번 붙여볼게요.
와, 옷이 그대로 있네.
갖고 싶다.
<laughs> 가지고 갖고 싶다.
아, 이 나무 갖고 싶어. 어, 이거
뭐야 이건. 다 사.
나 함부로 만지면 이거, 이거, 이거 빙 된다는데.
아이고.
너 아까 뭐 만졌잖아.
여러분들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